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인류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누구든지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누구든지 사람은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납니다. 영혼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님 영접하여 모든 죄 용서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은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사랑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용서의 하나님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원죄와 자범죄, 누구든지 예수 믿고 죄 용서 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되시기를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죄를 용서해 주겠다는 겁니다. 육신으로 살고 육으로 살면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주 예수님 믿고 죄 용서 받아 영원한 천국 백성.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예수님이 길이요, 예수님이 진리요, 예수님이 생명의 주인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만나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영혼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생명. 기쁘다 예수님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천국과 지옥이 기로에 서 있습니다. 천국 갈 것인가 지옥 갈 것인가 내가 선택하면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선택하면 천국에 갑니다. 내가 세상을 선택하면 지옥에 갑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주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육신으로 살고 육으로 살면 반드시 사망의 삶으로 기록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잃어버린 시간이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영으로 살아야 됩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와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